안녕하세요 사장님. 오늘은 건축하시는 사장님이시나 그 소사장님들 기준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. 그 사장님들 우리 손님 중에 만나보면요, 특히 건축하시는 사장님들께서 공구도 많고 일 나가면 자재도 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걸 보관하기 위해 갖고 컨테이너를 뭐 한 달에 일정 요금 주고 임대해 갖고 그거 놓을 자리가 없으니까 또 아시는 분 찾아가 갖고 뭐 시골이나, 시골이나 좀 교회에 보관하자고 하면 요즘 그게 어렵다고 하더라고요. 항공사진에 촬영돼 갖고 뭐 이렇게 단속 나온다고 땅 주인들이 잘 안 빌려준다 그러대요. 그런 애로사항이 있는 사장님들께서 오늘 저희 창고 소개해 드리려고 그럽니다. 이 창고가 저희들 여기 컨테이너 갖다 놓고요. 이 컨테이너를 그 사장님들한테 사용하게끔 빌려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저 보시다시피 이 창고는 셔터로 되어 있어 갖고요. 저 오른쪽에 수출용 컨테이너보다 문 열고 닫기가 쉽습니다. 저희 창고는 이렇게 자물쇠 열고 열면은요, 저 안에 가로가 삼 미터고 긴 쪽이 육 미터입니다. 통상 여기에 여섯 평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사장님들 쓰는 컨테이너하고 사이즈는 똑같습니다. 이걸 저희들 한 달에 이렇게 그 컨테이너 임대료보다 조금 더 받고 사용하게 해드립니다. 이 요금은요, 컨테이너 임대료보다도 조금 더 보태고요. 그 매달 임대료를 넣어주시고요. 다섯 달 넘으면 여섯 달째는 무료로 서비스 해드립니다. 그러면 이렇게 뭐 육분의 일 정도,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 효과가 있지 않습니까? 그렇게 하면은 한 달에 뭐 이십만 원 정도 안 되는 가격으로 할인해 드립니다. 원래 삼십만 원인데요. 유튜브 보고 찾아왔다고 이야기해 주시면은요, 십만 원 할인해 갖고요. 건축 사장님들 이렇게 계약서 쓰고 이렇게 육 개월 이상 계약서 써주시면은 한 달 무료로 해드릴게요. 이런 창고 이용하실 수 있다고 제가 유튜브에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겁니다. 그 다음에 그 이 건축 사장님들 뿐만 아니라 어떤 자재든지 이렇게 뭐 냄새가 난다든가 썩는다든가 뭐 변질된다든가 이런 거 아닌 제품들 보관할 데 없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은요, 이 같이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저희들 구성하는 게 지금 아래에 보이는 제 창고에다가 저희들 미니 창고 만들려고 그럽니다. 요즘 미니 창고 인기가 좋더라고요.
그 다음에 요 지금 보이는 거 요거 저희들 이렇게 야적도 빌려 드리거든요. 물론 큰 거는 안 되고요. 저렇게 한 차 분량 정도요. 그 다음에 그 이렇게 사장님들 가지고 오는 컨테이너도 저렇게 보관해 드립니다. 뭐 문 열고 닫고 안 하고 뭐 하면 저 위에 올려서 보관해 드리고요. 그 건축하는 사장님들, 소사장님들 연락 주십시오. 그러면 가능하면 저희들 맞춰 갖고요, 할 수 있는 거 해봅시다. 그 다음에 가격은 뭐 우리나라에서 제일 싼 가격으로 해드릴게요. 어차피 폭탄 선언하고 지금 하는 일이니까요. 지금은 몇 개 안 되지만은 고객이 많아지면은 그 컨테이너는 계속 갖다 넣을 생각이거든요. 연락 주십시오. 요 명함 올려놨으니까요. 보시고요. 연락 주시면 친절히 설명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